Okay, let's go.
안녕하세요, ego pig입니다. 오늘의 ego pig 이천이십일 년도 증축된 물건이고요. 어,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점점 구축부터 신축까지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자, 이십일 년도 되니까 건물 외관이 상당히 예뻐졌죠. 어, 여기는 주차가 이십일 년도 건물이지만 이렇게 넣었다 빼줬다 하는 주차장이 있어서 조금 불편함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내부가 상당히 잘 되어 있으니까 내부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역시 이천십 년도 이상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가시죠. 자, 이천이십 년도 디지털 도어락. 자, 내부 한번 보실게요. 역시 마찬가지예요. 중문 예쁘게 잘 되어 있죠. 자, 내부 보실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맞벽 구조는 나와요. 하지만 제가 전에도 보여드렸지만 점점 좁아지고 있죠, 이 공간이. 자, 이 길이가 많이 나오진 않아요. 하지만 소파 놓을 수 있는 자리, 티비 놓을 수 있는 자리, 벽걸이 티비 할 수 있게 콘센트가 위에 달려있는 모습. 자, 이런 모습까지 보면 이제 보면 우물천장이나 이런, 어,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공기순환기 이런 게 다 이천이십 년도 이후부터는 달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주방 한번 보시면 어, 여기는 좀 더 잘해놨네요. 이거 오븐기까지 다 이번엔 이쪽에는 아일랜드 식탁은 아니지만 주방 쪽 따로 분리되어 있고요. 비-, 자, 빌트인으로 냉장고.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싱크 팬은 작지만 어쨌든 사가구에서 요즘 제일 예쁜 팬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오븐기까지. 여기는 인덕션이 지금부터 삼 구로 들어가네요. 인덕션. 자, 저희 확인하시고 안방 한번 보실게요. 자, 제가 지금 그동안 보여드렸던 것 중에 제일 작은 안방이에요. 하지만 이 안에 침대는 들어갈 수, 침대도 들어갈 수 있고, 이게 이제 젊은 분들이 조금 이제 혼자 사는 가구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대부분 투룸이어도 혼자 쓰시는 분들이 많아지죠. 작은 방은 드레스룸, 큰 방은 자기 이제 쉴 수 있는 공간, 침대 놓고 이제 화장대나 이런 거 놓고 할 수 있는 공간만 이렇게 좀 작아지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 작은 방도 한번 볼게요. 보시면 그때 말씀드렸듯이 약간 작은 방은 드레스룸 같은 구조로 들어가요. 그래서 세탁기나 이런 게 이쪽에 따로 베란다 쪽에 빠져 있고, 세탁기 위에 건조기 올릴, 올릴 수 있게 충분히 충분히 나오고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어, 이천, 저희가 천구백팔십칠 년도부터 시작했나요? 천구백팔십칠 년, 이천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 이렇게 찍고 있는데 점점 가구수가 작아지고 있다는 거 조금씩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인테리어는 누구보다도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상당히 예뻐지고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 저희 화장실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화장실도 보시면 브라운으로 딱 예쁘게 돼 있고 샤워 부스 되어 있고 변기에도 비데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따로 나와 있고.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천구백구십 년도, 이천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 빌라를 다 보여드렸는데요. 어, 여러분의 pick도 참 궁금해요. 요즘 이렇게 넓은 집을 선호하는지 아니면 이런 트렌드한 집을 선호하는지 여러분의 pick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다른 것도 참고해서 다른 물건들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kay, let's go.